아, 주둥이 벌려 빨리. 응. 절대 안 처먹냐? 안 하던 짓 하잖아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오늘은 중국집에서 안 먹은 음식 시켜보기를 해가지고 유산슬 밥을 시켰네요. 유산슬 밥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유산슬을 언제 처음 먹었냐면 예전에, 요즘엔 안 팔아. 편의점에서 요렇게 한창 유산슬이랑 고추 잡채 이런 거 요렇게 조그맣게 팔았던 때가 있었어. 그게 7,000원대인가 아무튼 그랬거든요. 그거를 맨날 사서 집에서 약간 간단하게 한잔할 때 먹었었거든. 오늘 진짜 처음 시켜봤어요. 제가 편의점에서 먹는 걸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왜냐면 편의점에서 7,000 얼마인데 지금 중국집에서 시킨 게 얼마였지? 야, 얼마였어? 16,000원이었잖아. 거의 두 배잖아. 그 정도 값을 하는지 볼게요. 미래의 에코 ASMR. 약간 조금 되게 많이 질퍽한 상태의 잡채밥을 먹는 것 같아요. 야채들이 해산물과 함께 어우러져서 되게 식감이 쫀득쫀득하고 야들야들하면서도 호로록 넘어가는 그런 느낌? 재료가 엄청 신선해서 괜찮긴 한데 나는 편의점에서 사 먹은 것도 맛은 비슷했어. 그냥 좀 더 신선하게 먹고 싶으면은 16,000원 내고 중국집에서 시켜 먹어도 되는 그런 느낌? 아, 김치 맛없어. 김치 빼고 가실게요. 네, 김치 빼고 가실게요. 택시 너무 안 잡혀. 아, 짱이 진짜 너무하네. 아, 나 지금 밥 뭐예요? 진심 담배째인 줄 알았는데 눈이었어요. 이래가지고 <laughs> 그 다음 글이 늦게 올라왔잖아. 그래가지고 나 먹고 있는데 내 밥 갖다가 지금 담배째인 줄 알았는데 라고 한 줄 알고 나 진짜 놀랬다고. 유산슬 밥 맛있는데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맛이야. 그리고 당분간 다시 안 시킬 것 같아. 퀵뷰 없어. 너한테 줄 건. 너 퀵뷰 있잖아. 없는 분들도 있는데. 하여간 있는 분들이 더하다니까 진짜. 여자친구 생기고도 헌팅포차 갈 새끼야. 그치 맞지? 진짜. 알았어. 왜 사람 기를 죽여. 아니 나는 그냥, 아니 우리 원래 유쾌하게 장난치고 그러지 않았어? 미안해. 그냥 안 주면 되지. 헌팅포차 왜 나와. 너 추천 오늘 안 할 거야. 아, 해줘. 아, 12시 얼마 안 남았잖아. 58분 남았는데. 58분 뒤엔 해줄 거야. 내가 오늘은 랜선 여자친구 할게. 자기들, 아, 비주얼이 좀 먹기 싫게 생기긴 했다. 아, 주둥이 벌려 빨리. 응.
줄 때 안 처먹냐? 안 하던 짓 하잖아. 줄 때 처먹으라고. 처먹처먹 귀여워. 다 먹었다. 나 다 먹었으니까 이거 남은 거 너 다 먹어. 자기를 위해서 남겨놨어. 자기는 내가 남긴 밥 먹는 게 제일 좋다며. 자기 군대에서도 별명 짬타이거 했다며.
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음식 야무지게 모아뒀지. 그럼 상할까봐 얼려뒀어. 응. 녹여 해동시켜 먹어. 내가 늘 말했지. 밥은 내가 시켜 먹은 거 남은 거 같이 나눠 먹으면 되니까 자기는 밖에서 허튼 돈 쓰지 말라고. 우리 데이트할 돈도 없는데 따로 있을 때 밥 따로 먹으면 돈이 너무 두 배잖아. 근데 진짜 이런 사람 있을까? 물론 없긴 하겠지만. 응.